대통령이 임무라면 국민의 생명과 안전, 나라의 평화를 가장 걱정해야 할 대통령이 오히려 일본 자위대와 손잡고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키겠다는 대통령 윤석열 정신 나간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?
아, 아, 덥다. 아, 덥다. 10분 걸었는데 와 이리 덥노?
함께 외쳐보겠습니다. 평화 파괴 전쟁과 윤석열을 몰아내자!
몰아내자! 몰아내자! 몰아내자!
한반도 자위대 한반도 재침략 용인하는 윤석열을 몰아내자! 일본 대통령인가 대한민국 대통령인가 윤석열을 탄핵하라!
탄핵하라! 탄핵하라! 탄핵하라!
맞습니다. 대통령의 가장 큰 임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입니다. 다 같이 한번 뒷글자 덱을 다르다가 윤석열이라는 여러분들은 탄핵하라 라고 외쳐주십시오. 여러분 하실 수 있겠습니까?
예! 맡겨줘 있어!
윤석열을
탄핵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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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다음 노래 떠나라는 노래를 함께 윤석열 딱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?
구속해라! 구속!
떠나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좋겠습니다. 김건희 하면 어떻게 하겠죠?
구속해라!
김건희도 떠나라.
이 새끼 노래 좀 틀어줘요. 이 새끼 노래 좀 틀어줘요.
네. 아 노래가 너무 자 그렇게 함께 그러면 다음 노래는 어.
춤춘답니다요. 이 새끼 노래 틀어주면요. 요 춤춘답니다. 아, 참이. 고마해라 좀.
자, 자 우리가 떠나보낼 사람들이 많습니다.
고마해라.
자 여러분 윤석열도 어떻게 하겠죠? 떠나라라고 외쳐주신 것 같죠? 기시다도 떠나라! 바이든도 떠나라!
얘기!
김건희도 떠나라!
멧돼지!
그리고 한동훈도 떠나라! 한동훈 떠나보내는 사람들 모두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?
예! 맡겨도 있어!
자, 그 목소리로 한번 대답해 주십시오. 준비되셨습니까?
예!
그러면 함께 외쳐보겠습니다. 윤석열!
떠나라!
떠나라를 크게 해주셔야 됩니다. 윤석열!
떠나라!
김건희!
떠나라!
한동훈!
떠나라!
기시다! 바이든!